진정한 콜드브루, 더치커피로 한층 더 가치 있는 커피의 향과 맛을 전하고자 하는 소닉더치 코리아를 소개합니다. 본질 자체에 충실하면서도 지속가능한 새로운 아이디어로 커피와 관련된 특별한 제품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소닉더치 코리아는 세계 최초로 음파진동과 음악을 이용해 오 분 만에 콜드브루를 추출할 수 있는 소닉 콜드브루 커피 머신을 통해 업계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. 소닉더치는 스피커의 음파장을 이용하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콜드브루 커피를 추출할 수 있는 신개념 커피 머신입니다. 소닉더치만의 소닉 사운드 웨이브 기술로 이천십육 지식재산대전 우수 디자인상 수상, 이천십칠 년 하이서울 우수상품 브랜드 어워드 아이디어상 수상 등 각종 공모전을 휩쓸며 소닉더치만의 독보적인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. 찬물이나 상온의 물로 열 시간 이상의 긴 시간 동안 한 방울씩 정성껏 추출하는 커피인 더치커피는 목넘김이 좋고 쓴맛이 덜하며 숙성될수록 커피 맛이 더욱 맛있어져 일명 커피의 와인이라고도 불리우는데요. 소닉더치는 단 오 분이면 음파진동 방식으로 커피를 추출할 수 있어 장시간 동안 추출하면서 생기는 위생 문제와 긴 추출 시간에 비해 추출된 커피의 양이 한정적이라는 점 등 콜드브루 커피의 단점을 보완했습니다. 소닉더치는 갓 볶은 원두를 갈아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추출해내기 때문에 위생적인 부분에 걱정을 덜고 블루투스 스피커 기능으로 음악을 즐기다 보면 어느새 일 리터 이상의 대량 콜드브루 커피 추출이 가능해 안전함과 신선함을 고루 갖춘 건강하고 풍미 깊은 콜드브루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기존 용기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있어 어디서든 소닉더치를 이용하면 손쉽게 진정한 향과 맛의 콜드브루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소닉더치 코리아는 생산성, 안전성, 경제성을 지닌 혁신적인 제품으로 한국의 콜드브루 커피와 커피 머신의 역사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전세계 커피 시장을 새롭게 이끌어 나가는 일 등 커피 브랜드가 되고자 합니다. 빠르고 안전하고 신선한 콜드브루 커피의 새로운 이름, 소닉더치 코리아의 놀라운 콜드브루 커피를 직접 느껴보세요. Feel the difference, 소닉더치.